B는 지금 없거든, 아무도?
음, 죽었으니까 니 알아서 하세요. 말해봐 뭐. 아, 그리고 defuser B에 있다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됐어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님 그냥 올라가지 말고 B 밑에 있어.
아이씨.
defuser가 B에 있거든?
어딨어?
그니까 창문 바로 그냥 들고 덧밟아 죽었어. 디퓨저가 그냥 거의 떨어져 있어. 그래서 니 지금 씨포 갖고 있냐?
아니, 그니까, 어디, 어디, B 어디?
없어? B 창문. 어디라고 보면 내가 찍어줄 수가 없어. 그냥 그 카메라, 카메라를 봐. 얘 드, 드론 걸린다. 드론 껐다. 디퓨저 확인했어, 얘. B 아무도 없는 거. 그냥 B 밑에서 그냥 그, 카, 그 뭐냐, 니 카메라 하나 보고 있어.
fifteen seconds left.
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Time expires in ten seconds.
한다, 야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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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쏴!
Five seconds to go.
Nice. 한다. 다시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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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Nice!
예!
<laughs> 이게 씨발 vertical play지.
버티컬로 둘 죽였다, 씨발.
야, 이게 씨발 vertical play지.